비싼 항공권, 고향 가는 길마저 위태롭다. 여러분, 황금 같은 추석 연휴가 코앞입니다. 하지만 지금 국민들이 인질로 잡히고 있습니다. 전국 공항 노동자들의 총파업 예고가 우리의 귀향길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전국 열다섯 개 공항 일만 오천 명의 공항 노동자가 십구 일부터 총파업을 예고했습니다. 이미 항공권을 구매한 수많은 승객들이 이동권이라는 이름의 인질로 묶이는 상황입니다. 인천공항을 포함한 주요 허브가 멈추면 수만 명의 귀성객과 관광객이 발이 묶입니다. 노조는 요구합니다. 인천공항 삼 조 이 교대를 사 조 이 교대로 전환, 자회사 노동자의 차별 개선. 노동자들은 말합니다. 현 체계에서는 제대로 쉴 수 없고 회복도 불가능하다고요. 하지만 한 가지 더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만약 정부나 항공사가 노조와 일방적으로 합의한다면 그 합의는 곧 선례가 되어 다른 기업의 노조들까지 같은 요구를 들고 나올 수 있습니다. 결국 한 번의 합의가 전체 산업으로 확산되며 국민에게 돌아올 부담은 훨씬 커질 수 있습니다. 올해 설에는 대규모 파업은 없었지만 일부 공항에서 삼에서 팔 시간 지연이 발생했습니다. 해외에서는 캐나다 항공사 노조 파업으로 하루 십삼만 명이 피해를 받습니다. 한국도 같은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 승객은 말합니다. 비싼 항공권을 샀는데 고향에 못 가게 될까 걱정이다. 지금 귀향을 기다리는 사람들, 아이와 어르신, 친지를 기다리는 마음 모두가 인질처럼 불안 속에 놓여 있습니다. 노동자의 정당한 요구는 존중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국민의 이동권과 안전도 지켜져야 합니다. 정부항공사노조, 지금 당장 대화의 테이블에 앉아 국민을 더 이상 인질로 두지 마십시오. 추석 그날의 비행기가 멈추지 않도록 합의가 시급합니다.